우리는 흔히 오래 사는 것을 인생의 목표 중 하나로 여깁니다. 장수라는 말이 마치 복을 타고난 듯 들릴 만큼 오래 사는 것 자체가 축복처럼 여겨지곤 하죠. 실제로 대한민국 사람들의 평균 기대 수명은 팔십삼 세에 달합니다. 숫자만 보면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오래 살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숫자 뒤에는 숨겨진 또 다른 진실이 있습니다. 바로 건강 수명이라는 개념입니다. 세계보건기구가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인의 평균 건강 수명은 약 칠십삼 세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평균적으로 삶의 마지막 십 년을 질병이나 장애, 혹은 타인의 도움 없이는 생활하기 어려운 상태로 살아가고 있는 셈입니다. 기대 수명은 계속 늘어나고 있지만 건강하게 사는 시간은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는 것이죠. 어느 날 친구들과 모인 자리에서 한 사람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나 요즘 하루하루가 다르게 몸이 무거워. 예전 같지 않아. 그러자 다른 친구도 덧붙입니다. 나는 가끔 내가 말한 걸 잊어버릴 때가 있어. 심각한 건 아니겠지. 이 대화는 그저 평범한 중년의 대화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노화의 징후가 서서히 다가오고 있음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단순히 몸이 아프거나 피곤한 것을 넘어서 기억력 저하, 근력 약화, 자립생활의 어려움은 우리의 삶의 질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특히 두려운 것은 치매입니다. 신체의 노화보다 더욱 무서운 것은 자신의 생각과 기억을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상태가 되는 것입니다. 아침에 일어나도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자신이 있는 곳이 어디인지조차 기억나지 않는 삶. 사랑하는 가족들의 얼굴은 낯설게 느껴지고 늘 함께 지낸 배우자의 이름조차 떠오르지 않을 때 그 외로움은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더 큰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노년기의 삶은 얼마나 건강하게, 독립적으로, 존엄하게 유지할 수 있느냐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 중반의 김영수 씨는 퇴직 후 건강을 위해 등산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숨이 차고 무릎이 아팠지만 꾸준히 걷고 운동하면서 건강검진 수치가 점점 좋아졌습니다. 무엇보다도 놀라운 변화는 정신적인 부분에서 나타났습니다. 매일 규칙적인 생활, 햇빛 아래서 땀 흘리며 걷는 시간이 이어지자 그는 스스로를 더 긍정적으로 바라보게 되었고 머리도 한결 맑아졌다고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몸이 좀 힘들어도 혼자 걸을 수 있고 생각을 이어갈 수 있는 이 시간이 너무 소중해요. 그와 달리 한 지인은 칠십 세 생일 즈음부터 기억력 저하와 우울증을 호소하다가 결국 집 밖 외출을 꺼리게 되었고 점차 대화 자체를 줄이게 되었습니다.
혼자 있을 땐 텔레비전도 켜지 않고 식사도 대충 해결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렇게 움직이지 않고 자극 없는 환경 속에서 지내는 시간이 길어지자 그는 더 빠르게 쇠약해졌습니다. 이처럼 건강 수명은 스스로의 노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단순히 질병이 없다는 의미를 넘어서 일상적인 삶을 스스로 영위할 수 있는 능력, 사회적 관계를 유지하며 정신적으로 안정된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바로 진짜 건강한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평소에 어떤 음식을 먹고 얼마나 움직이며 어떤 마음가짐을 갖느냐는 결국 우리의 말년을 어떻게 맞이할 것인가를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사람들은 나는 괜찮아라며 스스로를 과소평가하거나 반대로 이미 늦었어라고 체념하곤 합니다. 하지만 건강 수명은 그런 생각의 틀을 깨고 지금 이 순간부터 바꿀 수 있는 선택지로 존재합니다. 당신의 노후는 단지 연금이나 병원에 대한 걱정만으로 채워져야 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지금보다 더 자유롭고 나답게 살 수 있는 기회의 시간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바로 건강한 뇌, 건강한 몸, 건강한 마음을 유지하려는 매일의 습관에서 비롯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 지금 이 순간부터 한 걸음씩 내딛어 보세요. 여러분의 삶의 마지막 십 년이 고통의 시간이 아닌 가장 온전한 시간으로 채워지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짜 노년의 품격이고 우리가 진짜 준비해야 할 미래입니다. 누군가 사랑하는 가족이 점점 기억을 잃어간다는 것은 상상만으로도 가슴이 무거워지는 일입니다. 어떤 대화를 나누었는지, 오늘이 무슨 요일인지, 함께했던 소중한 사람의 얼굴조차 점점 흐릿해지는 병, 바로 치매. 천재의 식단을 쓴 저자 역시 같은 슬픔을 겪었습니다. 오십 대 중반의 어머니가 원인 불명의 치매 진단을 받게 되면서 그는 단순히 병원에 의존하지 않고 전 세계의 의학자와 뇌과학자들을 찾아다니며 뇌 건강의 해답을 직접 찾기 시작합니다. 그의 출발점은 단순했습니다. 뇌는 무엇으로 만들어진가? 이 질문에서 시작된 여정은 음식, 수면, 운동, 스트레스, 영양소, 유전자까지 우리 일상 곳곳에 숨겨진 뇌 건강의 열쇠를 찾아가는 여정이 됩니다. 책은 단순한 식단 안내서가 아닙니다. 우리가 매일 먹고, 자고, 움직이는 방식이 결국 뇌의 기능과 미래를 좌우한다는 명확한 과학적 근거를 기반으로 치매를 예방하고 평생 머리를 젊게 유지할 수 있는 실질적 전략을 제시합니다. 저자는 말합니다. 약은 뇌를 고치지 못한다. 우리는 더 나은 음식을 선택함으로써 스스로 뇌를 지킬 수 있다. 실제로 어머니가 받았던 알츠하이머 약에는 치료 효과 없음이라는 문구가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대증요법에 불과했던 약물에 기대를 걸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그는 뇌를 손상시키는 원인을 없애는 근본적인 접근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그가 집중한 것은 식단입니다. 뇌는 다른 어떤 기관보다 영양소의 질에 민감한 장기이며 우리가 어떤 음식을 입에 넣느냐에 따라 기억력, 집중력, 감정 상태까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특히 염증, 인슐린 과잉, 독소, 산화 스트레스, 영양 결핍은 뇌의 노화를 가속화시키는 주요 원인으로 꼽힙니다. 이 다섯 가지를 줄이고 뇌세포의 회복을 돕는 음식을 채택하는 것이 천재의 식단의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그는 매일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을 한 스푼 먹는 것만으로도 뇌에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올리브 오일 속의 올레오칸탈은 염증을 줄이고 알츠하이머를 유발하는 아밀로이드, 플라크를 분해하는 효소의 작용을 돕습니다. 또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풍부한 아보카도, 인지기능 향상에 탁월한 블루베리, 마그네슘이 풍부한 다크 초콜릿, 콜린과 비타민 D가 풍부한 달걀 등도 모두 뇌 건강을 위한 지니어스 푸드로 선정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는 현대인의 식습관이 얼마나 뇌를 피로하게 만드는지 경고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 설탕, 과도한 오메가육 지방산, 가공식품 속의 식물성 기름은 뇌의 염증을 유발하고 집중력과 기억력에 큰 타격을 줍니다. 심지어 과당은 뇌세포의 유전자 발현까지 바꿔놓는다는 연구 결과도 소개되죠. 그만큼 우리가 쉽게 넘기는 한 끼가 사실은 뇌의 미래를 결정짓는 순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저자는 식단뿐만 아니라 생활습관 전반을 조명합니다. 충분한 수면은 뇌를 청소하는 시간이고 규칙적인 운동은 새로운 뇌세포의 생성을 자극합니다. 사우나 역시 체온 상승을 통해 뇌의 항산화 시스템을 강화시킨다고 말합니다. 나아가 스트레스 관리, 블루라이트 차단, 건강한 지방 섭취, 장내 미생물 관리까지 뇌와 연결된 전 영역을 다루며 우리가 실천할 수 있는 실질적 전략을 제안합니다. 그는 단언합니다. 치매는 피할 수 없는 숙명이 아니다. 우리 뇌는 오랜 시간에 걸쳐 변해가지만 그 속도와 방향은 우리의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 책의 가치는 단순히 지식을 주는 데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 각자가 스스로의 뇌를 지킬 수 있다는 믿음을 갖게 해준다는 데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침마다 블루베리를 한 줌 먹고 계란 노른자와 함께 오메가삼가 풍부한 생선을 챙겨 먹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자신의 가족력이 치매였기에 조금 더 이른 시기부터 자신을 다스리기로 결심했죠. 어느 날 그는 말했습니다. 나의 하루 식단이 나의 미래 기억을 지켜주는 백신이라 생각해요. 그 한 끼가 얼마나 힘이 되는지 우리는 이제 조금씩 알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질문해야 합니다. 오늘 나의 식사는 뇌를 맑게 하는가, 혹은 흐리게 하는가? 오늘의 선택이 내 십 년 뒤의 기억을 결정할 수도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뇌를 위한 식단은 단순한 다이어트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억을 지키는 일이며 존엄한 노년을 준비하는 선택입니다. 오늘 당신의 식탁 위에는 어떤 음식이 올라가 있나요? 그 한 끼가 당신의 뇌를 천재처럼 바꿔줄지도 모릅니다. 달콤한 음식은 언제나 우리를 유혹합니다. 피곤한 오후, 한 조각의 케이크나 달달한 음료는 잠시 기분을 좋게 해주고 위로가 되는 것처럼 느껴지죠. 하지만 그 달콤함 뒤에 숨어 있는 것이 있다면 과연 우리는 그것을 계속해서 아무렇지 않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무심코 섭취하는 설탕, 특히 과당이라는 성분은 단순히 몸무게에만 영향을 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 뇌와 간을 동시에 공격하는 보이지 않는 독과도 같습니다. 과당은 일반적인 설탕에 포함된 주요 성분 중 하나로 특히 고과당 옥수수 시럽, 과일 주스, 탄산음료, 인스턴트 간식 등에 많이 들어 있습니다. 포도당이 전신의 근육과 뇌에서 에너지원으로 사용되는 반면 과당은 오직 간에서만 처리됩니다. 그래서 과당을 많이 섭취하면 간은 과부하 상태에 빠지고 남은 과당은 지방으로 전환되어 간에 쌓입니다. 이 과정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의 원인이 되며 시간이 지나면 만성 피로와 대사질환, 심혈관 질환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과당이 뇌에까지 악영향을 준다는 사실입니다. 유씨엘에이의 한 연구에서는 실험용 쥐에게 매일 과당이 포함된 음료를 섭취하게 한 결과 단 육 주 만에 학습 능력과 기억력이 현저히 저하되고 미로에서 빠져나오는데 두 배의 시간이 걸렸다는 사실을 밝혔습니다. 단순히 집중력이 떨어지는 정도가 아니라 뇌의 유전자 발현 자체가 변형되었다는 충격적인 결과였습니다. 이는 곧 과당이 장기적으로 알츠하이머나 파킨슨병 같은 퇴행성 질환의 원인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신호이기도 합니다. 과당은 뇌 속 도파민 시스템을 자극하여 강한 쾌감을 유도합니다. 단 것을 먹으면 기분이 좋아지는 이유가 여기에 있죠. 하지만 뇌는 같은 만족을 얻기 위해 점점 더 많은 양의 당을 요구하게 되고 결국 중독으로 이어집니다. 이쯤 되면 설탕이 왜 합법적인 마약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지 이해가 됩니다. 실제로 일부 가공식품의 중독성은 코카인보다 높다는 실험 결과도 존재합니다. 문제는 이 중독이 단지 입맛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뇌의 판단력, 감정 조절, 학습 능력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뿐만 아니라 과당은 중성지방 수치를 급격히 높여 혈관을 타고 온몸을 순환하며 특히 뇌혈관에 부담을 주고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킵니다. 이로 인해 뇌는 에너지원인 포도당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게 되고 결국 기능 저하로 이어지게 됩니다. 뇌는 끊임없이 깨끗한 혈류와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장기인데 과당은 그런 뇌를 점점 더 피곤하고 둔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해결할 방법은 없을까요? 방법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주스를 줄이고 음료 대신 물을 마시고 간식을 가공된 제품이 아닌 자연식으로 바꾸는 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시작됩니다. 예를 들어 사과를 주스로 마시면 섬유질이 제거된 채 과당만 빠르게 흡수되어 간에 큰 부담을 주지만 통사과를 그대로 씹어 먹는다면 섬유질 덕분에 흡수 속도가 늦어져 과당의 해로움이 줄어듭니다. 같은 사과라도 형태에 따라 뇌에 주는 영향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그리고 식품 라벨을 자세히 살펴보는 습관도 중요합니다. 고과당 옥수수 시럽, 액상과당이라는 문구가 보인다면 그 음식은 뇌와 간을 동시에 지치게 할 가능성이 높은 제품입니다. 달콤한 유혹을 잠시 미뤄두는 대신 내 뇌의 건강을 지키는 선택을 해보는 겁니다. 뇌는 당신의 단맛보다 당신의 기억을 원합니다. 잠시의 위로보다 오래도록 또렷한 정신이 더 가치 있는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단맛을 줄이고 나서야 비로소 느끼게 되는 정신의 맑음, 감정의 안정, 그리고 삶의 깊이는 단순히 체중계 숫자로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오늘 한 잔의 탄산음료 대신 물을 선택하고 달콤한 간식 대신 견과류를 고르는 그 작은 선택이 당신의 뇌를 더 오랫동안 건강하게 지켜주는 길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뇌는 지금도 조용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를 지켜달라고, 기억을 잃고 싶지 않다고. 그 요청에 응답할 수 있는 사람은 결국 당신 자신뿐입니다. 인슐린은 흔히 당뇨병과 관련된 호르몬으로 알려져 있지만 그 영향은 혈당 조절을 훨씬 넘어 우리 뇌 건강에까지 깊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특히 최근 연구들은 만성적으로 높은 인슐린 수치가 단순히 신체의 문제가 아니라 뇌의 기능 저하와 알츠하이머병이라는 무서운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츠하이머는 흔히 제삼형 당뇨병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그 이유는 바로 뇌가 인슐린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혈당이 오르고 그에 따라 인슐린이 분비되어 혈당을 세포 안으로 이동시킵니다. 그런데 가공 탄수화물과 설탕이 많은 식사를 반복하면 혈당이 자주 급상승하고 그에 따라 인슐린도 과도하게 자주 분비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우리 몸은 인슐린에 점점 둔감해지는 이른바 인슐린 저항성 상태가 됩니다. 이 인슐린 저항성은 혈당 조절 실패로 이어지며 당뇨병을 유발할 뿐만 아니라 뇌에서의 에너지 대사까지 무너지게 합니다. 뇌세포도 에너지원으로 포도당을 사용합니다. 하지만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면 뇌세포가 포도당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에너지 부족에 시달리게 됩니다. 그러면서 기억력, 집중력, 판단력이 급격히 저하되고 시간이 지나면 인지 기능의 쇠퇴로 이어집니다. 실제로 알츠하이머 환자의 뇌를 부검한 결과 대부분에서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이라는 독성 쓰레기 물질이 다량 발견됩니다. 이 아밀로이드 단백질은 원래 뇌에서 만들어졌다가 정기적으로 제거되는 노폐물인데 인슐린 수치가 높고 지속될수록 뇌의 청소 시스템이 마비되어 제대로 배출되지 못하게 됩니다. 뇌에는 glymph 시스템 glymphatic system이라는 일종의 청소 기능이 존재합니다. 이 시스템은 주로 잠자는 동안 활성화되어 하루 동안 쌓인 독소와 노폐물을 뇌에서 배출합니다. 그런데 인슐린 수치가 높으면 이 정화 시스템이 방해받고 결국 뇌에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축적됩니다. 이 축적이 장기화되면 뇌신경세포를 손상시키고 기억을 잃고 혼란을 느끼게 되는 알츠하이머병으로 발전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인슐린은 단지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아니라 뇌의 정화와 회복을 돕는 중요한 키입니다. 그런데 그 인슐린이 우리 손에 쥐고 있는 단 음식, 가공식품, 정제 탄수화물에 의해 계속해서 오염되고 무뎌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잠들기 전 야식을 먹거나 달콤한 음료를 즐기고 하루 종일 앉아서 움직이지 않는 생활을 반복할 때마다 뇌는 점점 피로해지고 독소는 쌓여가며 기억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반면 인슐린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식습관과 생활습관은 뇌를 지키는 강력한 방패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간헐적 단식은 인슐린 분비를 줄이고 뇌가 포도당 대신 케톤이라는 효율적인 연료를 사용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때 뇌는 더욱 맑아지고 청소 시스템도 원활하게 작동하며 세포는 복구되고 회복됩니다. 단순히 하루 세 끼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뇌의 에너지 시스템을 재정비하는 것. 그것이 바로 인슐린을 다스리는 진짜 의미입니다. 또한 인슐린 수치를 낮추기 위해서는 정제된 탄수화물을 줄이고 자연식 중심의 식단을 유지해야 합니다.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아보카도, 달걀, 고등어 같은 식품들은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고 뇌의 염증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저녁 늦게 음식을 먹지 않는 습관은 잠자는 동안 뇌 청소가 제대로 이루어지도록 도와주며 아밀로이드, 단백질이 쌓이지 않도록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처럼 우리의 뇌는 매일의 식사와 생활 속에서 조용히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나는 아직 괜찮아 보이지만 지금부터 준비하지 않으면 곧 기억을 잃을지도 몰라. 이 경고에 귀를 기울이는 사람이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달콤한 간식 하나가, 잠들기 전 한 잔의 음료가, 그리고 반복되는 나쁜 습관들이 몇 년 뒤 당신의 이름을 잊게 만들 수도 있다는 사실. 그 사실을 오늘만큼은 마음에 새겨야 할지도 모릅니다. 인슐린은 우리 몸을 움직이는 열쇠이자 뇌를 보호하는 자물쇠입니다. 그 수치를 잘 다스리는 일이야말로 우리가 스스로 할 수 있는 최고의 뇌 건강보험입니다. 우리는 오랫동안 지방은 나쁘다는 이야기를 들어왔습니다. 살이 찌는 원인, 심장병의 주범, 피해야 할 영양소로 여겨지며 오랜 시간 식단에서 밀려나 있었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식품 라벨에 저지방 혹은 무지방이라는 단어가 붙은 제품을 보면 안심하며 장바구니에 담습니다. 그러나 최근 과학은 우리에게 전혀 다른 진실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방은 나쁘지 않습니다. 오히려 뇌를 건강하게 지켜주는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 중 하나입니다. 다만 중요한 것은 지방을 어떻게 구분하느냐는 것입니다. 지방은 크게 두 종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뇌를 깨우고 지켜주는 좋은 지방, 다른 하나는 뇌를 무겁게 만들고 병들게 하는 나쁜 지방입니다. 이 둘을 구분하는 것이야말로 뇌 건강의 시작입니다. 먼저 좋은 지방은 뇌세포의 구조를 유지하고 신경전달 물질을 원활하게 만들며 염증을 줄이고 뇌의 노화를 늦춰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아보카도, 자연산 생선에 들어있는 오메가삼 지방산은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지방들은 뇌의 구조적 안정성을 높이고 혈류를 원활하게 하며 기억력과 집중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은 올레오칸탈이라는 성분을 포함하고 있는데 이 성분은 뇌의 염증을 일으키는 물질을 줄여주는 강력한 항산화제 역할을 합니다. 실제로 지중해식 식단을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들은 알츠하이머병에 걸릴 확률이 낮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또한 아보카도는 비타민 E, 루테인, 제아잔틴 같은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뇌의 산화를 막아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뇌는 지방으로 구성된 장기이기 때문에 이런 건강한 지방은 뇌에 있어 연료이자 방패입니다. 또한 자연산 연어, 고등어, 정어리 등 지방이 풍부한 생선은 디에이치에이, 이피에이 같은 오메가삼 지방산의 보고입니다. 이 성분들은 신경세포의 연결성을 높이고 우울증을 예방하며 노화로부터 뇌를 보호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특히 성장기 아동이나 집중력이 필요한 성인, 그리고 노년기 뇌기능 유지가 중요한 시니어에게는 필수적인 지방입니다. 반면 우리가 피해야 할 것은 나쁜 지방입니다. 그 대표적인 것이 바로 트랜스 지방입니다. 마가린, 쇼트닝, 각종 인스턴트 과자, 냉동식품, 튀김류 등에 숨어있는 이 지방은 신체뿐 아니라 뇌에도 독과 같은 존재입니다. 트랜스 지방은 뇌세포막을 경직시키고 신경 전달을 방해하며 염증 반응을 촉진합니다. 이로 인해 집중력이 흐려지고 감정 기복이 심해지며 장기적으로는 치매 위험을 높이는 원인이 됩니다. 또 하나 위험한 것은 과산화된 기름입니다. 기름을 반복적으로 사용해 튀긴 음식, 고온에서 가열된 식물성 기름은 산화된 지방을 형성하게 됩니다. 이 산화된 지방은 활성산소를 발생시키고 뇌세포를 공격하며 노화를 촉진시킵니다. 특히 밖에서 사먹는 튀김류나 오래된 기름을 사용하는 음식은 이 위험에 노출될 가능성이 큽니다. 맛은 고소할지 몰라도 뇌에는 점점 독이 쌓이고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뇌 건강을 위해선 지방을 줄이는 것이 아니라 지방을 올바르게 선택하는 법을 익혀야 합니다. 오메가삼와 같은 좋은 지방은 오히려 매일 챙겨야 할 식품이고 트랜스 지방과 산화된 기름은 의식적으로 피해야 할 대상입니다.